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당선 후에 처음으로 이제 한국노총과 고위급 정책협의회를 진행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교사들의 정치 참여를 보장하는 법을 추진하겠다. 이게 교사 출신인 백승아 민주당 의원이 여러 가지 법안들을 발의해 놨다 보니까 이거에 좀 힘을 싣겠다 이런 얘기인데 지방선거 앞두고 굳이 교사들의 정치 참여 얘기를 꺼낸 이유가 뭘까요?
아무리 노, 한국노총이 지난 대선 공간에서 이제 쉽게 말하면 이재명 대표 당선을 위해서 어 뭐 정책연대를 갖다 이렇게 맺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기적으로 당 지도부와 한국노총 지도부와 이제 이렇게 협의를 하는 그런 자리인데, 그런 자리에서 이제 지금 현재 한국노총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금융노조가 파업을 하면서 물론 완전한 파업은 되질 않고 있지만 주 사 점 오 일제를 요구하고 있고 그런 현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독 왜 교사 정치 참여 이 부분을 갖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교사 정치 참여가 이렇게 교사는 엄연한 교육 공무원입니다.
예. 음. 예. 네.
그럼 공무원은 지금 현재 정치 참여를 할 수 없게 돼 있잖아요.
네.
그게 정청래가 지금 무소불위의 대한민국의 절대 권력을 가졌다는 겁니다.
음.
그런 교사들을 갖다가 교원 노조를 넘어서 결론은 정치 참여까지 보장하겠다는 것은 이거는 교육공무원법 고쳐야죠. 정당법 고쳐야죠. 정치자금법 다 고치면서까지 그런 길을 열어주겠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교원들, 교원들, 이게 결론은 뭡니까? 내년 벌써 유월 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 민주당 정청래 당대표 입장에는 그런 포석을 깔고 이제 이미 사실상 사전 정치 작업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음. 교원 노조의 어떤 그 숙원 사업을 해결해 주면서 표심까지 공략을
그런.
근데 세상이요, 그 좀 공평해서 어, 그 교원노조 또 전교조 뭐 이런 사람들의 그 뭐 구미를 땡기고 그 저 뭐 그 득을 보려고 정치적 정략적 득을 보려고 할지는 모르지만 또 그거에 대한 완강한 그 반감도 또 많아요.
하는. 예. 네.
교육 현장에서 학부모님들이 원하겠습니까?
일단 학부모 단체는 좀 반대를 하겠죠.
그렇죠. 예, 예. 당연히 안 그리고 학부모 입장에서는 가뜩이나 지금, 지금 나라가 어, 정쟁거리로 지금 하는데 정쟁의 연장판으로 학교 현장에서도 벌어진다고 생각하는 걸 어느 부모가 싫어하겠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자연스럽게 그 학부모나 뭐 이런 분들이 또 목소리를 내고 또 그런 여론이 형성되면 어, 쉽게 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음. 예. 교사들이 좀 정치에 참여하면서 적극적인 의견을 냈을 때 그 교육 현장에서는 좀 어떤 일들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실제로 학생들은 별로 이제 정치적인 것에 대한 평, 판단을 내리지 않은 상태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좀 누군가의 어떤 의견을 계속 이제 접하게 되면 그 방향으로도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그 아이들이 성장 과정에서 제일 크게 영향을 받는 사람 중에 부모, 그러니까 엄마 다음에 부모 다음에 가장 특히 저학년일수록 학교 담임 선생이라 그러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그 담임 선생의 정치적 정치적 편향성이 많이 가지고 아이들을 갖다 이렇게 대한다면은 어느 날 아이들도 그리고 부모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보수 우파적인 어떤 그런 또 교사들이 그런 보수 우파적인 가치와 이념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늘 사회를 갖다 조망하게 하고 이러면 이것도 저희들도 바람직하지 않아요.
네. 음.
교육 현장은 어떤 경우든 아이들이 참되고 바르게 성장하는 그런 좋은 지식과 지혜로운 어떤 그런 길을 인성을 키워나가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되는 거지, 학교 현장에서부터 벌써 교사가 정치적 편향성을 가지고 특정 정치 세력하에 앞으로 어?
예.
선동꾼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아이들을 갖다 그런 측면에서 어?
음.
그런 아이들에게는 잘못된 어떤 그런 정치적 내용을 갖다 주입시켜버리면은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예요.
예.
어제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또 재판 소원 제도 가지고도, 그래서 사실상 지금 삼 심에서 사 심제로 변경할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사법부 니네들이 자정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어, 재판 소원 제도를 도입할 수도 있다.
음.
이런 정도의 엄청난 사건을 지금 저지르고 있거든요.
예.
그거, 그거와 정청래 당대표는 어제 이 교원 정치화 이 부분 저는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음. 말을 해주셨으니까 말인데 재판소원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민주당에서.
네.
사법개혁의 가장 핵심이 아마 재판소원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있는 삼심제를 넘어서서 헌재에서 다시 판단을 받는 거니까 사실상 사심제로 가자는 거고 지금의 어떤 헌재 구성을 보면은 이 정부에서 뭐 임명한 사람들이 있고 하니까 좀 구도가 유리한 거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을, 그런 이제 정치적 계략하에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정말 상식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들이죠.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우리 한국의 사법체계가 있고 지금까지 그렇게 어쨌든 대법원까지 가서 판결이 내서 확정이 되면 그거에 대한 불만이 있어도 승복을 하는 것이 사회였는데, 이제 또 헌법 그거 재판 결과에 대해서 그 헌법소원을 걸어서 거기서 헌법재판소에서 또 뒤집게 하겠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음. 네.
그리고 특히 정치적 쟁점 있는 사건은 말하자면 헌법재판소의 안전핀을 딱 삼아서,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 이재명 대통령 그 형사사건 다섯 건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것도 대법원에서 유죄 판, 판결을 확정했다. 이러면 헌법재판소 걸어가지고 또 뭐 무슨 꼬투리 잡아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그걸 또 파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뭐 그런 노림수가 전 제일 크다고 봅니다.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민-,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지금 초점은 어떻게 하면 형사처벌을 안 받을까 그거 생각할 거예요.
음. 집권 이후에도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
그렇죠. 예. 임기 끝나고 나서 뭐 임기 끝나고 나서 재판이 없어졌으면 좋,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모두 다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음.
예컨대 뭐 배임죄를 없애면 이제 대장동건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 부분 빠져나갈 테고, 공직선거법의 경우도 뭐 빼고 허위사실 뭐, 뭐 뺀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거 빼고 그러면 하는데 그래도 남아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헌법 지금 말씀하신 헌법소원까지 재판 결과를 그 인정을 해서 사실대로 하겠다.
예.
뭐 이런, 아 진짜 참 해도 해도 진짜 인데, 저는 대체로 우리 뭐 역사도 그렇고 뭐 동서양의 고금을 봐도 이렇게 어, 멍, 어, 엉터리로 하는 경우에는 결국은 그 후과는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오늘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가 실질적으로 이제 미, 민주당 중심으로 또 볼상사나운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줄 것은 뻔한 건데, 지금 민주당의 사법개혁은 사실상 이 대법관 정원보다는 재판 소원 제도가 핵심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법개혁을 갖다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이 지금 대법, 조희대 대법원장이고, 그래서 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끌어내리기 위해서는 이제 흔히 말하는 사인 해동이라는 걸 또, 어, 없는 사실을 또 새롭게 만드는 거고, 그래서 그걸 진위를 파악하자고 또 청문회를 개최한 것은 이거는 앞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을 끌어내는 수단으로서 고발 조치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탄핵을 할 수 있는 그런 쉽게 말하면 빌드업 단계로 하나하나 채워나가고 있거든요.
음. 예. 음. 그렇죠. 예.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사실상 어찌 보면 대한민국 삼권 분립의 이 견제와 균형을 무너뜨리면서 절대 권력만 이제 존치하는 절대 존엄이죠.
네.
이재명 중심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야당 입장에서는 국민적 신뢰를 등에 업고 쉽게 말하면 대통령을 견제하고 거대 입법권을 국회에서 민주당을 견제해내지 못하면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나라가 어떻게 가는지 사실상 정치인들만큼 잘하는 국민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국민들 입장에서도 이제 작년 십이 삼 비상계엄 과정에서 이 보수 진영에 상당히 따가운 눈총이 있다 하더라도 그걸 빌미를 가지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이렇게 완전히 망쳐버리는 이런 엄청난 혁명적인 조치에 대해서 이제 국민적 울분과 분노가 사실상 나와야 될 상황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상황에 대해서 올바른 전달과 국민적 공감을 만들어내는 노력이 바로 이제 국민, 국민의힘이 지금 할 역할이죠.
예. 국민의힘이 장외투쟁 두 번 했는데 이상민 의원님 보시기에는 좀 국민적으로 여론전을 펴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다고 평가하시나요?
이게 뭐 당장 도움이 됐다기보다는 국민의 힘으로서는 소수 야당이고 국회 내에서 뭘 해봤자 그 수에서 훨씬 여력이 있고 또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뭐 양심이든 국민적 시선이든 관계없이 밀어붙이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네.
이런 상황 속에서 그거라도 할 수밖에 없는 고육지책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속 가능하진 않죠.
음. 예.
뭐 그걸 계속 지금 우리 김성태 저 대표께서 말씀한 대로 그 말하는 어떤 메시, 메시지가 소구력이 있으려면 말하는 메신저가 믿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 네.
아, 저 사람이 하는 건 정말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는다.
네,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들게끔 상대 국민들이 신뢰가 형성이 돼야죠. 그러니까 구, 지금 어, 국민의힘으로서는 지난 비상계엄에 대한 잘못은 뭐 아주 뼈저리게 자각하고 그리고 더 이상 그런 어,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겠다는 각오도 하고 그리고 정, 우리 국민의힘의 내부의 개혁을 위해서 애써야 되고 여러 가지 한계가 있잖아요.
네. 음. 네.
영남당이라는 한계 또는 너무 어, 무사한 일에 빠져 있다는 것, 또 실력이 부족하다는 것, 이런 것들을 특히 실력을 좀 연마해서 쟁점에 대해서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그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음. 네.
근성도 약하고 실력도 약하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보완해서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실력도 갖추고 행동도 끈질기고 또 해결해내고 뭐 이러면 국민들이 신뢰가 되겠죠.
음.
근데 신뢰가 그런 형성이 안 된 상태에서 뭐 장애 집회는 예, 그건 뭐 그냥 우리들끼리 자기 확신에 불과한 거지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예. 아무리 외쳐봤자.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